이재명하고 진보당하고, 이재명의 목적은 외연을 넓히고 그리고 세력을 넓히고 내가 대통령 당선되겠다, 다시는 0.73%포인트로 지는 그런 일은 반복하지 않겠다라는 이재명의 뜻은 분명히 알겠어요. 그럼 진보당은 왜 이재명의 손을 잡은 거예요?
한국의 전통적인 진보 세력은 독자 노선을 걷는 세력들은 대부분 망했고요. 민주당과 연대를 통해서 생존을 모색했던 집단은 살아남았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2025년에 종북이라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페미니즘을 또 끌어들이고 뭐 기후위기도 끌어들이고 이러면서 주사파의 응집력은 굉장히 약화되어 있습니다. 생존을 위한 몸부림 가치도 보입니다.
아빠 같은 사람이 내 카드를 딱 끊어버린 거잖아요. 내가 카드 갖고 있었는데, 신용카드 갖고 있었는데 신용카드 정지시켜버린 그런 상황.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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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거기에 구원의 손길이 이제 뭐 쓱 기획사가 나타난 거군요. 그러니까 큰 기획사가.
예. 예.
진보당이 이재명과 민주당의 손을 잡은 최종 목적은 뭐라고 보세요?
전통적인 견해는 이건 북한의 간첩들의 지령문에 그냥 나와 있습니다. 연립정부를 처음에 세웠다가 독자적으로 권력을 집권해서 북한하고 연방제 통일을 하는 게 전통적인 NL의 인식입니다. 간첩 지령문에 보면 진보당을 특정해서 너희들과 이제 파트너가 되겠다라고 지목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파트너로 해서 향후에 어떤 한반도의 정치 지형을 꾸리겠다 이렇게 그냥 명시적으로 해놨습니다.
민주당이나 민주당에 있는 분들, 이재명 후보가 그걸 모를까요?
모를 리 없죠. 공소장이나 지령문이 다 해독이 돼서 다 알려져 있거든요. 민주당이 잘 압니다.
아는데도 손을 잡은 것 아니냐?
예, 그렇습니다.